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오늘 강의를 해주실 교수님은 경기대학교에서 동양철학 석사와 조선대학교에서 경영학 박사를 이수하신 후에 전남대학교 외에도 많은 대학에서 강의를 하셨습니다. 어, 지금은 다수의 관공서 및 그 기업체에서 강의를 하시고 어, 티비 방송과 교통방송에 출연하였습니다. 저서로 미래를 여는 생활의 지혜 명리종론과 명리요론, 품격 있는 삶의 리듬 격국용신, 그다음에 인상 리더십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오늘 교수님이 저희에게 알려주실 주제가 역, 그 변할역과 힘력인데요. 그 두 글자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교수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동양의 역과 서양의 역으로 구분하자면, 즉 동양의 역은 무슨 역이라고 그랬죠?
아, 변할역자입니다.
변할 역자죠.
예.
예. 그래서 동양은 자연의 이치적인 기후 변화이자 우리가 직관 통찰력이라고도 하죠.
음.
예, 느낌이 있다. 이제 그런 걸 표현하고, 또 서양은 무슨 힘력을 썼는지 힘이라잖아요, 여기.
예, 중력입니다.
예, 중력의 법칙이라고 하죠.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과가 떨어졌는데 왜 떨어졌을까요?
음, 다 이거 가지고 떨어지죠. 떨어질 때가 돼서.
예, 비바람이 와서도 떨어질 수도 있겠네요.
<laughs> 아, 예.
예, 그래서 이 동양은 때가 돼서 떨어졌다고 생각하잖아요. 표현하고. 근데 서양은 무엇 때문에 떨어졌어요?
중력의 법칙입니다.
예, 중력, 중력 때문에 떨어졌다고 표현을 하죠.
만유인력. 예.
그래서 누가 이것을, 에, 인류 역사상 누가 이 말씀을 했나요? 서양에?
뉴턴입니다.
네, 그, 그 영향력 있는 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과학혁명을 발달시킨 분이고, 또 서로 융합시대인 만큼, 어, 동서양의 미래를 예측하는 매력적인 나눔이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명리학은 일차적인 수기라면 대자연의 섭리인 만법의 근원이 되는 천지인, 천은 우리가 하늘이죠.
하늘, 예.
우리가 하늘의 때를 보고 지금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 겨울에 난 거는 뭐였어요? 겨울에 꽁꽁 언 데서 나온 게 뭐였어요?
겨울에 온 데서 나오는 것이요?
예, 그거는 보리죠, 보리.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예.
겨울에 나온 것도 있고 봄에 나온 것도 있고,
예, 봄에 나온 것이 보통 봄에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지요.
그러죠. 봄에 나오는데 봄에 피는 꽃은 어떤 꽃이죠?
매화가 있습니다.
그렇죠. 사군자 중에 네, 매화죠.
처음에. 네.
그러듯이 다 각기의 계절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이 하늘의 때를 보고 땅에서 나온 이득을 얻기 위해서 하늘의 날씨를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고대의 한마디로 이 천문학처럼 그런 이득을 얻어서 사람이 조화롭게, 예, 그런 조화가 중요하듯, 그래서 역은 고대의 천문학을 근거로 천체 운동이 발생시키는 기운을 누구한테 적용시키냐면은 바로 각 개인들한테, 예, 적용시켜 해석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은 한마디로 신비로운 것이 아니고 인간 덕목의 최고의 지혜인 격물치지라고 봅니다. 격물치지가 지금 뭡니까? 뭐라고 표현합니까?
예, 그 사물을 알고, 네, 그 쓰임을 알아야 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경서에 나오는 거죠. 대학의 경서에 나오는, 그리고 어, 이런 지식에 이른다라는 의미죠.
네.
그래서 명리학은 종합과학이자 또 인간학이자 미래 예측 경영학입니다. 즉 가장 중요한 것은 어, 인간학은 부귀 빈천을 보는 것이죠.
네, 인간은.
우리가 명리학을 했고 나서 그 다음에 인간의 중요성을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부자로 태어나느냐 없어서 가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근데 미래 예측 경영학, 경영학은 뭘 주관하냐면요, 길과 흉을 주관합니다. 예, 그래서 어, 명리학은 한마디로 어, 방금 말했듯이 가장 중요한 것은 인생에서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지시식변 아시죠?
예, 많이 들어보죠.
예, 지시식변의 뜻이 뭡니까?
<laughs> 예, 때를 알고, 그 다음에 식변이니까 변화할 줄 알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이 매력적인 이런 지시식변이라는 말이 참 와닿는 말이네요. 예. 그렇다면은 어, 오늘 새로운 어, 이런 사례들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이 사례는 어, 천구백구십오 년생입니다.
네.
그래서 딸 때문에 상담하신 분의 사연입니다.
어, 딸을 특목고에 진학시켰는데 적응을 못하고 자율학습 시간에 피씨방에 가버려서 학교에서 연락이 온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네, 머리는 총명해서 성적이 항상 좋아서 기대를 안 할 수도 없고 괴로워서 상담한 경우입니다. 음, 지금은 대학에서 게임학과에 진학해서 즐겁게 학교 생활을 한다며 고맙다고 며칠 전에 연락이 왔습니다.
음,
어, 이 사주 구조는 무르의 기운으로 지혜롭고 머리가 비상합니다. 그리고 자유로운 영혼의 소유자로 창조력이 뛰어납니다.
네.
지식이 풍부하고 표현력도 좋지만 이 초, 보니까 초년에 고, 노력을 하지 않고 노는 문화로 공부를 하지 않는 구조였습니다. 그리고 리더십도 있는 오행이 갖추어진 대기만성 사주지만 열일곱 살에 풍류를 즐기는 운이 들어오면서 학교 생활에서 문제 학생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네.
이십이 세부터 좋은 운으로 바뀌니 공부를 하겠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엄마가 딸을 믿고 잔소리는 하지 말고 기다려주라고 당-, 상담해 준 경우입니다. 네, 교수님이 더 좋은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당부를 했으면 좋을까요?
네. 예. 사연을 들어보니까 어, 참 머리도 좋고요. 그런 탐구성도 우수하고 어, 공부가 안 되는 머리는 아닙니다. 그래서 중학교에 진학할 때는 대운 흐름이 좋았어요. 그러나 특목고를 진학하면서부터 운 흐름이 오 년 동안 공부에 관심이 없고 노는 머리로 바뀌면서 굉장히 어렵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다행히 이십이 세부터 대운이 들어오며 오고 올해는 경자년이 되면서 공부에 관심이 생겨 하고자 하는 일을 하게 된다면 원하는 방향으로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오늘의 그 변활력과 어, 맞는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사례가요. 예, 그 다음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네, 이분은 천구백오십칠 년생입니다.
네.
그래서 이 직장이 구해지지 않고 어, 사업을 했는데 안 풀려서 힘든 상황에서 상담을 하러 온 사람입니다. 이 사주는 물의 기운을 가진 사람이 주변에 습한 흙이 많아서 답답한 경우입니다.
그렇군요. 네.
네, 이분의 사주 구성을 보니까 안타깝게도 인생 초반부터 오십 세 초까지 운이 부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풋의 에너지는 있으나 아웃풋의 구조가 약한 경우로 계획성이나 추진력이 약하여 수단이나 재능, 재주가 막힌 구조로 어짐과 인정이 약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하면 안 된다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불리한 운의 흐름으로 고생할 수 있지만 때를 기다리고 직장 생활을 하면서 기다리라고 상담하였습니다.
그 후에 이제 적색 거래자로 고생하다가 다행히 관운이 들어오면서 직장 생활을 하여서 지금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삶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이상 열심히 잘 이루었고 앞으로 재물운이 들어오는 대운을 기대해 봅니다. 교수님께서 더 좋은 조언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분의 사주를 지금 들어보니까 참 인생 시작부터가 어려웠네요. 예, 이분은 사주 구성이 육십이 지난 후반기가 일발열애하여서 앞으로 좋은 일이 따르게 될 것을 기대해 봅니다. 의욕적인 에너지가 약하여서 어, 오행에서 이제 나무가 없다 보니까 이분은 어, 술을 한 모금도 못해요.
네.
왜 못하냐면요, 간이 안 좋아요. 목이 약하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분은 어, 신맛이 나는 음식과 어, 행운의 색깔로는 적색이나 녹색, 청색의 의류 등으로 어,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면 운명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인 동양의 역은 때를 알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요즘같이 급변하는 사회에는 운의 변화를 알고 때를 기다려 운명을 개척할 수 있는 지혜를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음.
오늘은 변화력과 힘력의 미래를 경영하는 도구라는 주제로 저희가 이제 그 사례와 함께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